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오늘은 네, 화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강한 햇살로부터 이 화상을 입고 있는 다육이들이 어, 종종 있을 거예요. 뭐 거리대에 있다거나 어, 혹은 뭐 잠깐 밖에서도 노숙을 하고 있다거나 뭐 화상을 입을 수가 있는 계절입니다. 굉장히 햇살도 뜨거워지고요. 아주 강렬해지는 또 시기인데요. 어, 그래서 이 화상을 걱정하는 분들이 있어서 요 또 베란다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아이들도 있, 있고요. 또 여전히 어, 이렇게 좀 가림막 안에서, 차광막 안에서 그래도 여전히 거리대에 뭐 노숙을 하고 있는 아이들도 있을 텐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 베란다 안에서도 어, 화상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 이게 지금 살구미임금인데요. 워낙 웃자람이 이제 심한 아이잖아요. 그리고 어, 화상에도 좀 약한 아이이지요. 굉장히 이제 금 다육 품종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렇게 어, 베란다에서도 햇빛이 있는 창가 쪽이 아니라 이렇게 안쪽에 어, 있었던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이 어, 좀 웃자람이 많이 생길 것 같아서 제가 창가 쪽 창틀에다가 이 아이들을 올려놔줬어요. 왜냐면 차광막이 없는 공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밖에서 노숙을 하기가 어, 이렇게 넉넉한 공간이 안 돼서 저는 되도록이면 이제 베란다 안에서도 햇빛이 좀 잘 비치는 어, 창가 쪽에다가 아이들을 이제 좀 많이 놓아주려고 하는데, 요 아이가 이렇게 좀 안쪽에 있다가 창가 쪽으로 가니까 창가에서 이렇게 창문을 열어놓은 이 햇빛을 바로 다이렉트로 빛을 보니까 요 아이들이 바로 화상을 입어버렸어요. 밖에 나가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베란다 안에서. 그래서 어, 사실 이제 뭐 그 창가 쪽, 이 뭐 창틀 이런 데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단계가 이 안에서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좀 반그늘에서만 있었던 아이들이 어, 베란다 아니라 할지라도 창가 쪽으로 가서 직광을 바로 받아버리니까 이렇게 화상을 바로 입거든요. 어, 요런 아이들이 이제 햇빛에 어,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 안에서도 어, 이렇게 어, 금다육처럼 잎이 좀 연하고 어, 색깔이 이렇게 좀 밝은 화상을 입기 쉬운 아이들은 베란다 안쪽에서도 어, 창문으로 들어오는 직광에 살짝은 좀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요즘같이 햇빛이 강할 때 타는 이렇게 화상을 입는 다육이하고요. 또 워낙 이제 좀 습해지는 계절이기 때문에 탄저병하고 구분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계절이에요. 그런데 어, 탄저병은 어, 이제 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조금 번지는 경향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잎장을 이렇게 긁어봤을 때 살짝 잎장 안까지 뭔가 조금 썩어져 있는 느낌, 음, 좀 파여 있는 느낌이 든다면 그건 이제 탄저병일 확률이 높고요. 이렇게 잎장을 긁어봤을 때 그 겉에 있는 잎장만 살짝 어, 뭔가 좀 스크래치가 있는 것 같다 하는 것들은 에, 그냥 화상을 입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탄저병과 어, 이 화상을 입은 다육이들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좀 긁어, 잎장을 좀 긁어보는 거. 그리고 이렇게 화상을 입은 아이들은 해결 방법이 사실 거의 없어요. 시간이 지나서 어, 이 화상을 입은 아이들이 하엽을 지는 어, 그런 방법밖에는 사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살구미임금을 딱 보니까요, 어, 이렇게 안쪽에 있을 때하고 창가 쪽에서 벌써 이렇게 또 예, 화상을 입은 아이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 어, 금다육 아이들을 두 가지를 더 데리고 왔습니다. 어, 일반적인 잎장이 좀 얇고, 어, 좀 여리여리한 아이들이, 어, 이 화상을 입기가 조금 더 쉽긴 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라울 금이랄지, 요런 베라긴스 금이랄지, 이렇게 금 발색이 환하게 잘 되어 있는 잎장들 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잎장을 만져봤을 때, 어, 이렇게 좀 딱딱하지 않고, 원래부터 또 이렇게 살짝, 어, 이렇게 좀 쿠션감이 있는 다육이들, 그리고, 어, 잎장을 만져보거나 눈으로 봤을 때 윤기가 흐르는 잎장이 이렇게 광이 나는 그런 잎장들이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은 오히려 이렇게 햇빛을 봤을 때, 어, 반사를 시키기도 하고요. 혹은, 어, 이렇게 동형종 아이들한테 많이 있는 이렇게 흰색 가루들, 어, 가루가 있는 이제 백분이 있는 아이들은 또 햇빛을 또 반사하기도 하고요. 어, 털이 있는 아이들도 어느 정도 이 햇빛으로부터 자기 몸을 좀 보호하는, 어, 그런 본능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냥 정말 여리여리한데 색이 이렇게 좀 밝은, 어, 다육이들이 있다면, 어, 조금 더 화상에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베란다 안에 있다 할지라도, 어, 이렇게 창문을 열어놨을 때 직광이 들어오는 햇빛하고, 어, 창문이 닫혀 있을 때 한번 걸러져서 들어오는 햇빛하고는 굉장히 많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햇빛을 한번 걸러서 들어오는 이런 햇빛은 아무리 많이 이렇게 받고 있어도 절대 사실 화상을 입지 않아요. 거의 직광으로 이 다육이들이 햇빛을 받았을 때 이 화상을 입는 경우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그 환경, 네, 다육이를 키우는 그런 환경을 좀 잘 고려를 해보시고, 어, 혹시라도 화상에, 어, 조금 약한 아이들, 그런 또 품종들이 있다면 좋은 자리에 좀 놔주시고, 그렇다고 너무 안쪽, 어, 너무 그늘진 쪽에 놔두시면 또 이런 아이들, 어, 밝은 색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또 웃자랄 수가 있기 때문에 적당한 자리에다가 잘 골라서 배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사실 말은 이렇게 하지만 다육이 키우는 거 진짜 어렵죠, 여러분? <laughs> 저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에게 사실 뭐 이야기를 해드리긴 하지만 저도 실천을 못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도 알고 있으면 어 그래도 좀 관리하는데 좀 수월하기 때문에 또 말씀을 드립니다. 다육이들이 이제 숫자가 좀 많아지다 보면 일일이 다 신경을 쓸 수는 없거든요. 그리고 키우면 키울수록 어려운 게 저는 다육이인 것 같은데, 그러함에도 굉장히 예쁜 모습을 또 보여주는 마약 같은 어, 또 취미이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또 영상을 찍고 또 다육이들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어렵지만 힘들지만 또 큰 위로와 또 힐링을 주는 다육이들이니까요. 여러분들도 어, 즐겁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육 생활 중에 가장 힘든 시기가 지금입니다. 여러분 잘 견뎌내시고 다육이들도 잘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섯 시 내다육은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